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로드뷰의 연구소장직을 맡고 있는 장성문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회사가 하는 역할은 제품의 기획, 그 다음에 연구, 제조, 그리고 생산까지 이렇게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카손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정락이라고 합니다. 소장님도 그렇지만 저도 이제 그 아기가 있다 보니까 그 아기가 아프고 이랬을 때 가장 제일 먼저 찾는 게 이게 체온계더라고요. 그래서 체온계가 어떤 게 좀 좋은 게 있을까 그렇게 처음에 이제 찾아보다가 이제 소장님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같이 얘기되다 보니까 한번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그런 그 발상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그 귀를 귀 고막에 하는 그런 체온계 외에는 특별한 제품이 없어서 항상 이렇게 아이의 온도를 체온을 이렇게 조금 잴 수 있는 그런 기기를 좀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소장님도 이제 그 아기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 아프고 좀 그런 게 있었고, 저도 이제 애가 좀 아프고 하다 보니까 그런 열망이 좀 강해져서 이런 제품을 좀 개발하게 됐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제품을 기획했을 때는 단순히 디지털 기기이기 때문에 체온계 하면 뭐 기존에 이제 고막 센서 같은 경우는 IR 센서를 이용해서 체온을 재는 건데 이게 부정확합니다. 어떻게 보면 피부면에 접촉이 돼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디지털 센서 쪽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아니구나. 아날로그 센서를 이용해서 해야 정확한 온도값을 측정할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좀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순히 이제 트렌드 자체가 요새 IoT라고 그래갖고 사물 인터넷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워치 종류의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이 워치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그 체온을 측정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불가능하더라고요. 불가능한 이유가 이제 사람의 정확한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곳이 사람의 고막 부분, 귀 부분이죠. 그 부분과 그 다음에 겨드랑이 부분, 그 다음에 항문 부분, 이 단 세 군데만 존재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그러면 이거를 지속적으로 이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에 부착할 수 있는 부위는 저희가 판단할 때는 겨드랑이 부분이라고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쉽게 만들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그 외국의 유사 제품들도 좀 있고요. 근데 그것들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한다는 것이 이게 미약전파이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고 저전력 설계인 건 맞습니다만은, 문제는 이게 수분을 통과를 못한다는 부분입니다. 뼈 부분, 성인이 뼈가 좀 두껍거나 아니면 이렇게 인체의 70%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파 통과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데 좀 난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인체 부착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걸 제품을 이 제품이 나오기까지 한 10번 정도 제품을 계속 막 생산했었는데, 이제 그런 전파의 끊김, 그다음에 이제 방향성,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안에도 바꾸고 센서 위치도 조금 바꾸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죠, 개발하는데. <laughs> 저희 바람은 되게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개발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개발이 어려웠는데 일단 한컴 드림시드를 통해서 이게 이제 펀딩이 제대로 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조금 더 이거를 이제 아이들 이게 용을 만들었지만 이제 뭐 1대1이 아닌 1대 다 약간 그래서 좀 사업 앞으로 이쪽으로 사업을 조금 더 키워나가고 싶은데 이제 그거에 좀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펀딩이 돼서 이제 이 그냥 단순한 이거 제품 한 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요거와 연관돼서 같이 그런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것이 아이들 병원 뭐 이렇게 그 관계되어 있는 그런 기관에까지 이렇게 잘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구조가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한컴 드림시드 화이팅!
한컴 드림시드 파이팅!